하나님을 믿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신앙이 찾아옵니다. 개인주의. 여러분, 공동체가 연합하는 거 선한 거래요. 공동체가 나 중심으로 돌아가길 원하는 신앙 고쳐야 합니다. 내가 맞추는 거예요. 내가 연합하는 거라고요. 서로의 희생과 배려 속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공동체를 이루는 겁니다. 성냥개비 하나는 불이 작고 금방 꺼지지만 성냥개비가 여러 개면 불이 커집니다. 그리고 불이 오래 갑니다. 큰 불을 일으키길 원하십니까? 세상에 큰 불 지르길 원하세요? 연합해야 되는 거예요. 공동체는 하나님이 나의 신앙을 위해서 주신 축복의 통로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신 부활의 날이 바로 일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6일 동안 이 땅을 창조하시고 7일째 쉬었습니다. 우리에게 약속 명령하시기로 엿새 동안 너 힘써서 너에게 주어진 모든 일을 감당해. 내가 그렇게 살았거든. 주일에 내가 영적인 충전을 누리고 내가 어떤 육신의 회복을 누리기 전에 6일 동안 최선을 다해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길 안식일은 즐거운 날입니다. 성경에서 또한 안식일은 여호와의 성일, 거룩한 날이에요. 너희들 구별하여 지켜야 될 날이야. 이 날에 너희는 오락하지 마. 사사로운 쓸데없는 말하지 마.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야 안식일에 즐거움을 누릴 수 있대요. 그러니까 안식일은 하나님을 위해서 거룩하게 드리는 성일인데 너의 인생과 너의 삶에 대해 근심하고 염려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왜 그럴 수 있죠? 이 날에 하나님 만나니까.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라. 이것이 너희의 힘이 될 것이니라. 주님 만나서 능력이 회복돼서 이게 힘이어서 남은 월화수목 금토를 힘있게 살아가라는 거예요.